자, 여기는 니세코 같은 휘팍입니다, 여러분. 오겐키 데스까. 야, 이거 이게 오겐키 데스까. 우와! 아! 아! 아, 씨. 아니야, 녹으면 안 돼, 이거 슬로우. 난리입니다, 개난리. 메인 키커는 안 열은 것 같은데, 키커가 열려, 키커야, 너클이야. 눈 올 때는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무조건. 야, 요, 일단 요게 맛있는 게. 다 나왔어요. 다 나왔습니다. 된장찌개. 빨리 와, 여기 봐봐. 여기부터 만들어놨어, 킥을. 야, 킥을 여기부터 만들어놨어. 야, 봐봐. 킥 여기 붙어 있어. 대박이지? 자, 빨리 가세요. 자, 갑니다. 오! 우와, 씨. 아, 그게, 그거, 그거였어? 오, 씨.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높은데? 와! 야, 씨. 이게 골 때. 아이씨. 아니, 힘들어서 못하겠어.
와, 일 번이야, 일 번 형님.
오, 씨. 힘들어, 힘들어. 아씨, 여기도 못 올라가.
파묻혀, 파묻혀. 야, 스, 야, 쓰지 말고 그냥 가 좀. 후, 우와! 아! 야, 웃을 일이 아니야 이거. 아, 파묻혀서 못하겠다 이거. 이거 뭐 탈 수 있겠나? 가봐.
안 다쳤어?
아, 아씨. 우와, 씨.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곤돌라가?
한 시간 반 더 타야지.
아니, 동남아 한 번 갔더니 갔다 오더니 마트에 갔어 계속.
오후가 되니까 이제, 이제 다 도, 도착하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져요. 지금, 어, 너무 재밌는데, 저희는 지금 오버, 오버타임입니다. 일단 메인 파크 열었고, 예, 몽블랑이 아니, 아, 몽블랑이 아니고 파노라마가 열었대요. 그래서 파노라마, 예, 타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날씨가, 어, 눈이 진짜 많이 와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자, 스타트. 자, 안 나가니까, 자, 최대한 속도를 내면서, 자, 바람 많이 불고 좀 경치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예, 그냥 미끄러지듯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끄러지듯. 엣지는 전혀 안 먹고 그냥 슬라이딩 턴, 예, 슬라이딩 턴으로.
조금 있으면 경치가 진짜 이뻐지겠는데? 오, 이뻐, 이뻐.
눈이 너무 좋아, 형님.
자, 레지나 쫓아가 볼게요. 아, 좋다. 좋아요. 쇼턴도 해보고. 벽타기가 어디 있다 그랬어요. 아까 스노보드 같이 타, 고느라 같이 타는, 탔던 스노보드 우리 분명히 알려줬는데 벽타기가 있다고? 벽타기가 없네요.
여기 더 힘들어.
허벅지 너무 아파요.
예, 슬라이딩 턴으로 타요. 슬라이딩 턴으로. 슬라이딩. <laughs> 아, 정말 힘드네. 가. 아, 가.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야, 파노라마에서 여기가 뭐지? 폴란가? 폴란가? 여기가 뭐지? 아, 스페레오. 야, 너무 힘든데?
형, 파크는 어디로 가? 어떻게 가?
저기 내려가다 우측으로 가야 돼.
아,
아, 아까.
내려가서 한번 쉬어야겠다.
어. 허벅지가 와, 씨.
야, 어차피 열두 시야. 우리 가는 시간이야, 집에.
한 번은 더 타야지, 그래도요. 좀만 쉬었다가. 그럼 안 돼요?
아니, 그래. 아무튼 시간, 시간 배정을 잘해야 돼. 자, 달려봅시다! 아, 씨! 아, 씨! 아! 아, 씨. 어허! 이게 뭐야. <laughs> 앞에 가람하고. 야, 얘 어디 갔어? 아, 여기가 벽 타는 데구나. 지금 벽 탈 수가 없어요. 파크로 들어가 버려야 돼. 힘들어서. 아, 얘만 아니면 지나갈 수 있었는데.
나 왼쪽 다리를 들 수가 없어. 힘들어서. 아,
나는 저쪽으로 가겠어.
아, 힘들어. 야, 파노라마에서 쉬지 않고 내려왔더니 허벅지 터지겠네. 허벅지 터지겠어요. 좀 쉬어야 돼.
찍으신 거죠? 아, 안녕하세요.
아니, 아까 우리 곤도라 같이 탔던 친구야.
아, 어디 가셨어요, 한 번은?
아, 접었어요. 힘들어요. 몇 년 됐어요?
특이하다, 사람.
어떤 거요?
보드 탄지?
보드 탄지요? 중삼 때인가?
오, 그럼 막 날라다니겠는데?
아니요? 배우질 않아가지고. <laughs> 그냥 베이징 같아요.
아, 베이직. 베, 베이직만 뛰, 맞아.
베이직이 제일 어려워. <laughs>
베이직도 막, 씨, 저걸로 타는 거 아니야? 부피로 타고 막, 그래?
아니, 아니. 양빵이 안 돼요.
아, 양반 안 돼요?
네.
아, 그럼 중삼 때부터 혼자서 막 이런 댕겼어요? 그 증평에서?
아니, 저는 원래 본가가 포천 베어, 베어스타운.
아니, 우리 패밀리네, 씨. 우리, 우리 베어스타운 고인물이야. <laughs> 여기,
본가, 본가가?
네, 포천 일동이요.
여기, 여기 일동이야, 집이 지금.
어, 증평으로 오래 이사 와가지고.
<laughs>
일동 살아, 나.
어?
지금도 일동 살아.
어.
우리 베어스타운 고, 고인물이야, 우리.
그러면은 스노보드 매니아?
예.
옛날에 그 막 빕 이렇게 형광 색깔, 그 형광 색깔.
예. 예. 우리가 그 초창기 멤버, 우리가 만들고 다 깨버리고 그랬대서.
그러면은 차명환 형
너무,
명환이? 명환이가, 아! 명환이? 뚱뚱하네?
좀, 예, 덩치 있어요.
저기, 정비소 하던 애 같은데? 정비소 다니던, 아, 아, 저, 저기다. 전기인데, 전기계?
뭐래, 명환이 형이라고 덩치 좋은 형 한 명 알았어가지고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때 그 형이 막 중고로 막 정리.
서른다섯이면은, 쟤네들, 누구냐? 교대 밑에 누구냐, 걔?
아 근데 그분들은 아예 몰라요.
교대 밑에, 그, 있잖아. 조그만 놈, 중학, 중학교 다니던 놈. 아무튼, 우리가 많이 키웠어, 중학생 애들.
선우?
베어스 베어스는 둔턱이 메인이죠.
그래, 거기, 아우, 진짜 거기, 우리 스노보드 타고 날라다녔지, 옛날에.
<laughs>
우리가.
그 둔턱에서 드랍인 하려고 다 서 있잖아요.
<laughs> 네.
산에서.
에이씨, 우리, 우리가 그거야. 아유, 거기서 다리 부러지고, 에? 갈비뼈 부러지고, 다 부러, 거기서 다 부러지고, 이제 여기서는, 얘도 여기 무릎을 완전히 다, 다 돌아가가지고 다시 붙인 거예요. 완전 무릎.
아
야, 이 쌍문동 큰형님 구독해야 돼요, 그럼.
알겠습니다.
에?
네.
쌍문동 큰형님. 자, 갑시다. 에헤!
속도가 안 나. 아, 체킹하니까 안 되네.
그냥 체킹하면 안 되지.
바로 쏴야 되는데.
자, 라스트 한 번. 라스트 한 번 남았습니다. 야, 아이코. 아이코.
아하. 자, 여러분. 자, 여러분. 휘닉스파크 메인파크가 오픈했습니다. 지금 뭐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냥 라이딩 위주로, 예, 영상이 돼 있지만, 어, 메인파크가 오픈해서, 예, 다음 주가 아니고 그렇지 내일부터라도 완전 자연스러워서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예, 이제 접고 가야 됩니다. 어, 쏘리 쏘리. 자, 오늘은 여기입니다. 들어가서 맛있으면은 뒤에다가 조금이라도 올리고 맛이 없으면 안 올리는 거야, 이거는. 아, 여기 처음 왔어요. 자, 우렁 쌈밥 세 개. 야, 안개가 오늘 아침 새벽에 오는 것처럼 그냥 뿌연해, 뿌예. 자, 된장 넣고, 밥 넣고, 넣고, 제육볶음 넣고 먹어볼게요.
괜찮은데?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건 제일 맛있어.
우렁이 맛있어.
응, 맛있어서 오-, 올리겠습니다. 여기 영상에. 이렇습니다. 저기 안쪽하고, 네, 비슷해요, 가격은. 다 내려주고 이제 집에 도착하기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아, 의정부, 의정부입니다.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 네, 다음 주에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피닉스 파크, 파크에서 봅시다.
아, 힘들어. 하이컵, 오늘은, 오늘은 하이컵 열 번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 씨. 오늘 완전히 자연설이라 할 수가 없어요. 탈 수가 없어. 너무 힘들어. 나이스. 자, 하이컵. 자, 속도 안 나면 안 돼. 속도 연락이 내야 돼. 속도, 그렇지. 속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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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하지 말라 그래. 나이스. 이렇게 지나만 가도 돼요. 누가 누군지 모르지만 그냥 막 촬영하는 거예요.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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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넘어져도 안 아파요. 오늘은 넘어져도 안 아픈데, 야. 나이스. 아. <laughs> 자, 어, 어, 선수들 뭘 뛸까요, 저기? 줄 서 있어, 지금. 아, 일로 오네. 자, 보, 봅시다. 일로 옵니다. 네? 여긴데? 나이트로. 나이스. 가방에 뭘 이렇게 잔뜩 들었는데, 저거. 오, 이거 잘 타는 사람들이다. 잘 타는 사람들 왔어. 이거 선수들이 왔는데? 선수들이 왔어. 갑자기? 나이스. 다 잘 타. 다 잘 탑니다, 여기는.